사랑합니다. 헌금과 관련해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 지난주부터 계좌로 헌금을 드리기로 그렇게 당회에서 결정을 했습니다. 조금 번거로우시지만 예물을 보내실 때 홍길동 십일조, 홍길동 감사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장로님께 문자를 보내주시면 재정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아울러 드려진 예물은 토요일 오후 네 시쯤에 장로님께 온 문자와 함께 정리해서 이름과 금액을 봉투에 기록해서요, 주일에 봉헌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배 시에 문자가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아, 예배가 방해될 수 있으니까 문자가 올라오지 않도록 그렇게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생활에 많은 불편과 가계의 어려움이 많으시죠? 하나님 반드시 이겨내게 하십니다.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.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사랑합니다.